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에게 이번 주가 마지막입니다. 이번 주가 끝나면 이제 새로운 검찰총장이 옵니다. 이원석 총장 방금 전 출근길에 기자들과 만나 윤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의 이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사건의 수사심의위원회 결과와 관련한 질문을 받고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실망스럽습니다. 지금 검찰총장입니다. 그리고 이원석 검찰총장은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 정치 평론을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수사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또 지금 진행 중인 중요한 수사들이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선거법 재판 결과, 1심 결과는 10월 말쯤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의 뇌물죄 수사가 본격화됐습니다. 지금 야권은 검찰을 향해 거의 입에 담기 어려운 모욕적인 발언을 하면서 정치검찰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런 굵직굵직한 이슈에 대해서는 이원석 총장이 오늘 발언을 안 한 겁니까? 아니면 기자들이 묻지 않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이원석 총장의 출근길 발언을 보면 마지막까지 김건희 여사를 어떻게 흠집내지 못해서 안달이 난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들 만큼 무엇이 중요한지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 이제 임기가 다 끝나가지만 비판을 들은 이유는 정권이 바뀌었고 국민들은 정의를 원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의혹, 그때는 문재인 대통령 시절이기 때문에 검찰이 대통령에게 겁을 냈다. 또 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형사소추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이미 진행 중인 사건들에 대해서 속 시원한 결과, 아니 죄가 없으면 없다, 있으면 있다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제대로 못하고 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랬다가 임기가 끝날 때쯤 돼서 갑자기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 다혜 씨의 집을 압수수색하고 김정숙 여사 이 샤넬 자켓 관련해서 프랑스 문화원장을 두 번 소환하고, 아무튼 이걸 보면 이원석 검찰총장의 능력 또는 정치적 편향 의혹 이런 것들이 다 터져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이원석 총장은 뭐라고 했을까요? 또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들여서 발언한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이번 주 악몽 같은 이원석 총장 시절이 끝나고 새로운 총장이 이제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특정 정파에 유리하게 달라는 게 아닙니다. 법치 논리로 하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눈치를 보고 무슨 정치합니까? 검찰이? 이원석 검찰총장 마지막까지 아주 보기 싫은 그런 모습을 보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원석 총장이 지난 6일 이 김건희 여사 백 의혹 사건과 관련해 김건희 여사를 불기소할 것을 권고한 검찰수사심의위원회 결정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언론을 통해 현명하지 못한 처신이라고 언급하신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러나 현명하지 못한 처신, 부적절한 처신, 바람직하지 못한 처신이 곧바로 법률상 형사처벌 대상이 되거나 범죄 혐의가 인정되는 게 아니라는 점을 많이 고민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가 왜 고민합니까? 수사심의위원회까지 올렸으면 그 결과는 받아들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아 이거 못 받겠다. 김건희 수사해야 하든지. 근데 이원석 총장 이 발언 어우 현명하지 못한 처신, 부적절한 처신, 대통령께서도 언론을 통해 말했다. 끝까지 김건희 여사에게 흠집을 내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이런 말을 검찰총장이 굳이 할 필요 있습니까? 그냥 법률적 형사처벌 대상이 되거나 뭐 범죄 혐의가 인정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지. 굳이 김건희 여사가 뭐 바람직하지 못한 처신, 부적절한 처신, 지금 정치합니까? 이원석 총장은 방금 전 대검찰청 출근길에 기자들에게 그래서 검찰의 결론만이 아니라 외부 민간 전문가들의 수기를 거쳐야겠다는 판단을 하게 된 것이다. 외부 전문가들의 의견에 대해 존중해 줄 필요가 있다. 아니 <laughs> 누가 모릅니까? 하나만한 발언을 왜 마지막까지 하는지. 오히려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 뇌물수사에 대해서 지금 이재명, 문재인 두 사람이 만나서 이렇게 반발하는데 이런 이야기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서 이 총장은 저는 국민들로부터 이 사건 수사와 처리에 대해 평가를 받아야 할 위치에 있다. 수사 과정과 절차에 있어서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기대에 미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것은 모두 검찰총장인 제 지혜가 부족한 탓이다. 제가 총장으로서 이 사건 처리와 관련해 어려운 점도 많이 있었다. 다른 것은 보지 않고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만 처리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다는 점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다. 이 자리가 지금 검찰총장 개인의 변명 자리입니까? 아무튼 이런 자리를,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해야 하는 이원석 총장, 끝까지 실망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원 외부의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독립적인 위원회다. 수사심의위원회는 수사심의 구성부터 운영, 결정과 공보까지 일체 관여하지 않고 수사심의위원회에서 독립적으로 결정하도록 독립성을 보장했다. 이것도 하나만 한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말을 굳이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만큼 이원석 총장은 마지막까지 자기 개인의 이익, 이거에 너무 치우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듭니다.
자, 이 총장은 또 이번 기회에 공직자의 배우자에 대해서도 법령을 정확하게 보완 정비해서 입법을 충실하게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정치할 생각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의혹에 대한 수사에 대해서는 이번 주 중에 항소심 판결이 예정돼 있다. 항소심 판결 결론을 세밀하게 살펴서 충분하게 검토한 다음 수사 전반에 반영해서 다른 고려 없이 증거와 법리에 따라 처리할 것이다. 제 임기가 이번 주에 끝나기 때문에 제가 종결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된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역시 하나만한 소리입니다. 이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건지 다 알고 있습니다. 아니, 12일 날 이 판결이 나오는데 항소심 판결이 자기 임기 내에 이걸 어떻게 끝냅니까? 끝까지 이원석 총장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령랑 친 것도 아닌데 이런 말을 하는 총장. 정말 검찰총장에 대한 기대가 많았는데 이원석의 인연은 이렇게 실망스럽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검찰도 새 총장이 오면 제발 좀 제대로 하기 바랍니다. 아니 특정 정파 편을 들라는 게 아닙니다. 진짜 원칙대로 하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